안녕하세요. 김무현 행정사입니다. 예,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학폭에 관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학교 폭력을 당하게 되면 어, 이제 많은 이제 법률적인 비용이 들어갑니다. 일차적으로 어, 학폭 가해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이제 교육청에서 행정처분을 받게 되죠. 행정처분을 받게 되게 되면은 그 행정처분 부분에 대해서 어, 행정심판으로 이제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뭐 예를 들면 <laughs> 누구를 폭행을 했다, 아니면 모욕을 했다, 명예훼손을 했다, 사이버 뭐, 뭐 명예훼손을 했다 하게 되게 되면은 그런 부분들이 징계 처분을 받으면, 어떤 조치 처분을 받게 되게 되면 그런 것들이 학생 기록부에 기재가 됩니다. 그러면은 부모님들께서는 학기부에 기재된 이런 내용들을 어, 삭제를 하기 위해서 어, 행정심판을 진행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 행정사를 통해서 이제 학폭에 관한 이제 행정처분을 할 때도 비용이 만만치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되게 걱정이 많으신 부분도 있고, 그 다음에 어, 피해자분들 중에서도 학폭으로 인해서 이제 그 다쳐서 이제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보상받는 부분에 이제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대한 좀 보험이 있었으면 좋겠다. 뭐 학교 안전공제라는 제도가 있지만 완벽하지는 않기 때문에 모든 보장을 하지 않고 또 여러 가지 법률적인 비용을 좀 보상하는 부분도 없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많은 부모님이 있으셨는데, 제가 기사를 보다 보면은 최근에 이제 학폭에 대한 어떤 보험에, 보험이 나왔다라는 어떤 기사가 있어서 그걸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치료비부터 뭐 행정사 비용이라든가 이제 변호사 비용까지 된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일부 보험사에서 이제 어린이 보험 이제 특약으로 해서 이제 학폭 보험을 이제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뭐 저희가 지금 행정사는데 변호사한테 여러 가지 보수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 치료비를 어, 뭐 여러 가지 뭐 법률 비용이라든가 치료비 이제 보장되는 내용, 그 다음에 상해 후유 그런 관련된 보장까지 어, 한다는 어떤 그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그 행정사들한테 이제 찾아와서 이제 그 상담을 하잖아요. 어, 상담에 관한 뭐 그런 비용이라든가 이런 것까지 다 보험으로 이제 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런 보험이 있어서 그 부모님들께서는 이제 아이들을 위해서 보통 어린이 보험은 좀 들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태아보험 듣는 분도 있지만 이제 어, 어린이에 대해서 이제 어린이 보험을 드시는 부모님도 많으십니다. 그때 이 특약 담보가 학폭에 관한 특약 담보도 있는지 그것도 좀 확인하셔가지고 만약 그런 부분이 있으면은 담보 금액이 뭐 크나크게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한번 보험 설계사들이나 이런 분들, 보험 전문하신 분들한테 조금 자문했어서 이런 보험이 있으면 혹시라도 모르잖아요. 우리가 이제 초등학교 육 년과 이제 중고 또 육 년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 속에 이제 그 사회가 흉흉하다 보니, 어, 여러 가지 케이스로 해서 이제 학폭 행위가 연루에 되거나 피해자가 되거나 가해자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녀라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외가 될 수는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혹시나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학폭 보험도 생겼다고 하니까는 해당 보험사를 조금 이제 확인을 하셔서, 어, 가입을 하시는 것들이 이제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학폭이 발생하게 되게 되면 이제 저희가 이제, 어, 행정사들이나 이제 변호사를 찾아와서 이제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하게 되는데, 그때 오셨을 때도 그 이제 부모님들이 이제 이런 관련된 이제 보험이 있으면은 같이 이제 갖고 오시면은 저희가 약관 분석 같은 거 좀 해서 보상을 좀 받을 수 있는 부분도 안내를 해드릴게요. 어차피 <laughs> 보험이라는 게 보상 청구를 제대로 해야 되는 부분인 거잖아요. 근데 약관을 보는 법이라든가 아니면 증권을 제대로 분석하는 부분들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해당 보험의 증권이라든가 약관까지 갖고 오면은 저희가 이제 행정심판을 검토를 하면서도 같이 좀 봐드릴 거고요. 또 오실 때 부과해서 또 사건 내용을 좀 잘 정리를 해서 찾아오시는 게 좋습니다. 오셔가지고 그 많은 내용 스토리를 얘기를 한다고 해서 다 정리가 되어 있는 건 쉽지는 않군요. 않거든요. 그래서 그 자녀분을 통해서인가 아니면은 뭐 자녀분이 그런 거를 좀 정리하기 어려우면은 부모님께서 조금 잘 달래서 내용을 좀 서면화해서 갖고 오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학폭에 관한 보험의 소개와 학폭을 의뢰했을 때의 어떤 기본적인 어떤 자문을 했을 때, 어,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도 이제 학폭에 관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저도 이제 뭐 법무부 청소년 이제 범죄 예방위원회에서 활동을 하면서도 많은 이제 학폭 활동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다양한 학폭 사건도 있는데 요즘 학폭이 너무 이제 심각한 부분도 있고, 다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학교를 안 가서 지금 예전보다도 그런 부분이 좀, 좀 줄어들긴 하지만은 앞으로 코로나가 많이 줄어들고 하게 되면은 또 이제 학교 생활도 하고, 뭐 대부분 학폭이라는 게 거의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은 학교에서 발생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학원이나 그 밖의 장소도 있지만, <laughs> 어, 앞으로 좀 어, 코로나 이제 시국이 이제, 어, 있으면은 좀 많아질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부모님들도 아이들한테 학폭에 대한 부분도 좀 교육을 많이 시켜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좀 그 여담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우리 자녀들도, 어, 피해자가 될 수 있지만 가해자가 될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우리가 학교도 사회를 나가기 전에 하나의 그 출발점이고 사회에 나가는 예행 연습이잖아요.
우리 사회생활을 할 때 모든 것들이 이제 대인관계고 사람 관계이기 때문에 친구들과의 어떤 관계를 잘 하시는 그런 자녀분들이 사회에 나와서도 정말로 건강한 어떤 사회인으로서 성장할 수 있고 잘 이제 사회인으로서 이제 잘 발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부모님들도 이제 아이들이 학폭을 저지르지 않도록 말 하나 행동 하나 좀 사심할 수 있도록 해서 지금 언론에서 나오는 그런 끔찍한 사건들이 좀 발생하지 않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